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나이가 팔십 세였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이제 형 아론이 함께하는데 아론의 나이는 팔십삼 세였습니다. 이미 육신의 연약한 모습 속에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어떤 인생의 그 모든 날들이 다 거의 지나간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세워서 모세를 바로 앞에서 신처럼 사용하십니다. 또 모세를 처음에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론을 붙여줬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고 또 아론이 모세의 말을 듣고 순종했을 때 모세가 행하는 것처럼 아론이 행할 때도 그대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어느 자리에 있든지 거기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전달되어지고 모세는 또 아론에게 전달하고 아론이 행할 때 거기에서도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모세가 혼자 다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너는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이 행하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때 그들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들이 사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가 명령하고 또 백성에게 명령할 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장자가 죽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명도 죽지 않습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양을 잡고 피로 인방에 다 발랐을 때 죽음이 그 피가 발라진 곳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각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가 각 가정에 들어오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각 심령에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이것을 믿고 순종할 때 순종하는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가 순종하면 천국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 그 삶 가운데 거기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역사에 참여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도 바로의 마음이 또 계속 강팍해지고 강팍해집니다. 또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누구에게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까지, 애굽 모든 사람에게까지, 애굽 사람뿐만 아니라 애굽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그 땅의 모든 사람들, 지나가는 그 모든 주변 나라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애굽에서 나가는 그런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역사를 이루는데 중요한 그 밑바탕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가지만 해도 할 수 있겠죠. 그죠? 바로의 마음 그냥 확 꺾어버리면 되거든요. 저렇게 하면 되거든요. 얼마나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씩 하나씩 열 가지 재앙까지 계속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홍해를 열어서 마른 땅으로 지나가게 하고, 애굽 군대는 도리어 이제 따르던 군대는 그 홍해에서 다 몰살되어 죽게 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에게서? 주변 나라들에서 차지할 땅을 담대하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기적과 능력의 역사는 누구에게 나타납니까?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서 일어납니까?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불, 불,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릅니다. 예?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내가 너를 애굽에 보내서 내 백성을 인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삼을 것이다. 그러면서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지팡이를 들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확신을 가지고 가서 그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 계속해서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모세와 아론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순종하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바로 앞에서. 그냥 하나님만 계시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건 좀 쉬워요. 그죠? 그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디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까? 바로 앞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애굽의 그 권세 사람들 앞에서, 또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듣지 않는 그 백성 앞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있을 때는요, 굉장히 그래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대적하고 있고 믿지 않고 있고 원망하고 있고 불평하고 있는 그들 앞에서 행하려고 할 때는 어떻게 있습니까? 쉽지 않아요. 왜? 내 마음이 흔들리니까. 때로 내 감정이 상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완벽합니까? 아닙니다. 아론이 온전합니까? 아닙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또 명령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은 순종하는 거기에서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할 때 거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팡이가 뭐 대단한 겁니까? 아니에요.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는 그 지팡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그 지팡이를 잡고 하나님께서 그 지팡이를 통해서 이렇게 행하라 하는 대로 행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모세가 행해도 역사가 일어나고 아론이 행해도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지팡이가 행해도 일어나는 겁니다. 그죠? 지팡이가 행해도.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내 백성 삼을 수 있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그죠? 너희들이 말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 어린아이를 통해서 그들의 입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구주 예수님을 찬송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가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백성들이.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누구의 찬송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성적으로 감성적으로 또 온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러나 사람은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욕심에 매여서 간교하게 속이는 사단에 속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끌려가다가 도리어 죄를 짓고 엉뚱하게 하나님의 약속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한 그것을 행함으로 인해서 징벌을 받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약속한 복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길 축원합니다. 모세는 나와 다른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면서 바로가 명령하면 죽여라 그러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믿고 지켜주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로 앞에서 순종하니까 하나님께 역사하십니다. 그가 삼십 세에 도망 나왔잖아요. 그죠? 지금 팔십 세예요. 힘으로 딸리면 육신의 모습 동안 보면 그때랑 이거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모세가 바로에게 신처럼 되어진다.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의 말이 아론에게, 또 아론은 지팡이, 아론이 지팡이 들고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에요. 이건 아론의 지팡이에요. 아론이 지팡이를 들고 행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지팡이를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순종하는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하는 그곳에서. 모세가 아론이 팔십 세, 팔십삼 세 모든 걸 다 내려놔야 될 그때 하나님을 사용하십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누굴 사용한다 그랬습니까? 강한 자를 사용한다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왜 나를 사용하십니까? 이렇게 부족한 나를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하나님께서 부를 때는 어떤 사람을 부르냐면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할 때 어땠습니까? 사무엘이 이새 아들들을 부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첫째가 왔을 때 진짜 왕, 왕감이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 다들 지나갔습니다. 아들들 다 지나가, 아버지가 불러온 아들들은 다 지나갔어요. 근데 하나님 여기 없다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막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막내는 불러오지도 않았어요. 아버지조차도 불러오지도 않았어요. 막내는 아니겠지. 무슨 다윗이 무슨 기름 부음을 받을 수가 있느냐? 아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죠? 어린 나이라도 분명히 아버지는 알 수 있어요. 저 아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clears throat> 모습인가 알 수 있어요. 그죠? 네. 그런데 아버지조차도 다윗을 부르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불러오게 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연약한 모습입니다. 형제들 중에서도 말째고 어떻게 보면 가장 연약하고 볼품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자랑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걸 누가 했습니까? 바울도 그랬습니다. 나는 강한 것은 버린다. 자랑할 것은 버린다. 나는 연약한 것을 자랑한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자랑한다. 그랬더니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연약한 사람. 팔십 세 노인 두 사람을 사용하는 겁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린아이도 사용할 수 있어요. 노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일 죽을 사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굴 사용합니까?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순종만 하고 하면 그대로 그냥 나를 지내서 사용하시는, 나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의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부르십니다. 순종한 사람이 천국에 참여하고, 순종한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사람이 열매를 맺고 천국 영광의 면류관을 쓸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깨어서 순종함으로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 많은 우리들을 불러서 하나님 나라 영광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귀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의 모습으로 천국 영광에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